단순 회수기간법입니다. 단순 회수기간법은 말 그대로 투자액을 회수하는 데 걸리는 시간으로 투자안의 경제적 타당성을 판단하는 방법입니다. 즉, 투자액을 빨리 회수할 수 있는 투자안이 선호된다라는 거예요. 만약 어떤 투자안의 회수기간이 투자자의 목표 회수기간보다 짧거나 같으면, 이런 거죠. 짧거나 같으면은 해당 투자안은 채택될 거예요. 당연한 거겠죠. 투자자가 목표로 한 회수기간보다 빨리 회수하게 되면은 당연히 그 투자안을 채택해야 될 거 아니에요. 기간회수법은 누구나 쉽게 이해할 수 있고 계산이 간편하다는 장점이 있지만 회수기간 이후에 현금 흐름을 무시하고 화폐의 시간 가치를 고려하지 못한다는 단점이 있어요. 이렇게 단순 회수기간법은 화폐의 시간 가치를 고려하지 않아요. 하지만 주의할 점은 단순이 아니라 앞에 현가가 들어가면은 현가 회수기간법은 화폐의 시간 가치를 고려합니다. 다음 부동산 투자안에 관한 단순 회수기간법의 회수기간은, 표를 보면은 초기에 1억 원이 투자됐죠. 그리고 1기에 3천만 원, 2기에 2천만 원, 3기에 2천만 원, 4기에 6천만 원, 5기에 1천만 원의 현금 유입이 생긴 거예요. 조건을 보죠. 기간은 연간 기준이고 회수기간은 월 단위로 계산하고요. 초기 투자액은 최초 시점에 전액 투자되고요. 이후 각 기간의 현금 흐름은 매월 말 균등하게 발생한다. 이게 조건이죠. 단순 회수기간법은 초기 투자액 1억 원이 언제쯤 까이느냐를 계산하면 되는 거죠. 자, 1억 원이 투자됐고 1기에서 3천만 원, 2기에서 2천만 원, 3기에서 2천만 원. 지금까지 얼마죠? 7천만 원이잖아요. 7천만 원이 회수됐으니까 나머지는 3천만 원이죠. 그런데 4기에 6천만 원이 회수됐어요. 그러면은 나머지 3천만 원은 6개월이면 회수됐다고 볼 수 있는 거잖아요. 이렇게 매월말 균등하게 발생하니까 첫 6개월 동안 3천만 원, 나머지 6개월 동안 3천만 원이 회수된다고 보는 거잖아요. 따라서 1억 원은 3년 6개월 만에 회수되는 거죠. 쉽죠? 답은 3번입니다. 단순 회수기간법으로 다음 부동산 투자안들의 타당성을 분석한 결과 가장 타당한 것은, 여기서 가장 타당하다라는 말은 초기 투자액이 가장 빨리 회수되는 투자안을 고르라는 거예요. 자, 표를 보면은 A부터 E안까지의 투자안별 현금 흐름을 이렇게 보여주고 있어요. 자, A부터 살펴볼까요? A안의 초기 투자액은 500만 원이죠. 이 500만 원이 언제 회수되느냐를 한번 볼까요?
자, 100만원, 300만원, 여기까지 400만원이죠. 나머지 100만원이니까 3년차 6개월 정도에, 즉 2년 6개월 정도 지나면은 이 500만원이 회수되겠죠. 자, B안을 보면은 700만원이 투자됐어요. 자, 200에 300에 100에 600이죠. 그럼 700. 4년이 지난 후에 회수됩니다. C안은 600만원이 투자됐어요. 자, 200에 100에 300, 600이죠. 3년이 지나면 회수되죠. D안은 800만원이 투자됐죠. 200에 100에 300에 지금 여기까지 600이고 나머지 200만원은 4년차에 6개월이 지나면 회수되겠죠. E안은 900만원이 투자됐어요. 100에 200에 200에 300에 100. 5년이 지나면 회수되겠죠. 따라서 가장 빨리 회수되는 것은 A안이죠. A안은 2년 반만 지나면 회수되니까요. 따라서 답은 1번입니다. 다음은 회계적 이익률법입니다. 회계적 이익률법, 달리 말하면 평균 이익률법이라고도 하는데요. 회계적 이익률로 투자안의 경제적 타당성을 판단하는 방법이죠. 여기서 회계적 이익률은 연평균 투자액에 대한 연평균 순이익의 비율로 투자액 대비 순이익이 높은 투자안이 선호된다는 거예요. 만약 회계적 이익률이 목표 이익률보다 크거나 같으면 평균 이익이 목표했던 이익보다 크면은 당연히 해당 투자안은 채택되겠죠. 회계적 이익률법은 회계장부의 자료를 그대로 활용할 수 있어 간편하다는 장점이 있지만 현금 흐름이 아닌 회계적 이익에 근거를 두고 있고 역시 화폐의 시간 가치를 고려하지 못한다는 단점이 있는 거예요. 앞에서 살펴본 단순 회수기간법과 회계적 이익률법은 화폐의 시간 가치를 고려하지 않는 투자 분석 기법이에요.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즉, 화폐의 시간 가치를 고려하는 것은 세 가지죠. 순현가법, 내부 수익률법, 그리고 수익성 지수법. 이 세 가지는 화폐의 시간 가치를 고려하는데 단순 회수기간법이나 회계적 이익률법은 화폐의 시간 가치를 고려하지 않아요. 시험에 잘 나온 질문입니다. 자, 앞에서 살펴본 단순 회수기간법과 지금 살펴본 회계적 이익률법에 따른 투자 판단을 정리해보면요. 회수기간이 목표 회수기간보다 짧아야 돼요. 짧을 경우에 채택되는 거고요. 그 다음 회계적 이익률이 목표했던 이익률보다 크거나 같을 경우에 채택되는 거죠. 나머지 경우는 기각됩니다. 다음 부동산 투자 타당성 분석 방법 중 할인기법이 아닌 것은? 이 문제는 화폐 시간 가치를 고려하지 않은 분석 기법을 고르는 문제죠.
자, 화폐 시간 가치를 고려하는 방법 세 가지 있었죠. 하나는 순현가법, 다음 내부 수익률법, 이거 수익성 지수법. 이 세 가지는 화폐 시간 가치를 고려하지만 회수기간법과 회계적 수익률법은 화폐 시간 가치를 고려하지 않잖아요. 따라서 니은하고 미음이 답이죠. 다음 문제. 부동산 투자의 타당성 판단 기준 중 화폐의 시간 가치를 고려하지 않는 것은? 이제 쉽게 풀 수 있죠. 1번이 답이죠. 회계적 수익률법은 화폐의 시간 가치를 고려하지 않아요. 그런데 5번 질문을 보면은 현가 회수기간법으로 되어 있잖아요. 이게 만약 단순 회수기간법이라면은 화폐의 시간 가치를 고려하지 않지만 앞에 단순 대신 현가란 말이 들어가면은 이 현가 회수기간법은 화폐의 시간 가치를 고려합니다. 이 현가란 말 자체가 할인이라는 뜻과 똑같잖아요. 따라서 5번은 답이 아니에요. 1번만 답입니다.
쉽다.